아, 확실히 젊은 애들 반응 속도 못 따라가겠네. 체임버처럼.
스카이님, 스카이님.
저처럼요?
에? B 가자, B 가자, B 가자, B 가자.
아주
나이스, 나이스.
빨리
완벽해.
제트, 제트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세 명 처치.
개피, 개피.
레이나 울베, 레이나 울베.
사람 먼저, 사람 먼저, 사람 먼저.
나이스! 내가 말했지, 나 맥주 마시면 더 잘한다니까?
어, 뒤처리는 알아서들 하라고.
에, 맞다, 맞아요. Easy carry, sexy carry, 쿠챠 carry, easy carry, sexy carry.
정신 가자 가자.
나 사 킬 했어? 어? 뭐야, 너 사 킬 했네? 사 킬 한 기억이 없는데? 한 이 킬 한 것 같은데? 음흠, nice.
네, 잘 있으라고.
아우! 야, 고맙다. 근데 이건 제가 너무 못 쐈. 이건 제가 너무 못 쐈어.
천천히, 천천히.
Nice.
아이,
Carry, nice. 호?
지,
어, 잠깐만! 뭐야! 안 되겠다. Bulk up. 이게 physical, 음, physical drink예요, 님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제 tier의 비결.
아이.
Physical drink.
저들은 결코
완벽해.
카스 맛있냐? 야! 간초가 누구야? 세이지. 야, 죽는다! 왜? 이거 하냐? 아니, 씨씨티비야.
저 레이나를 막아내겠어.
뒤질라고. 너 다 내 일구, <laughs> 일거수 일투족을 감시해.
장치 준비 완료. 이거 너무 재밌잖아.
아우!
얘들아, 나 궁 있다잉. 궁 쓰고 가자, mid에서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잠깐만.
응, 잠깐 쉴까.
Nice! Nice! 총, 총! 어?
내 미소로 오해하지 말라고.
음.
난 아주 진지하니까.
Yummy, yummy, so yummy. 누구 총 yummy. 자, 게임이 안 풀릴 땐 캡.
음. 아이, 얘네 그냥 할 줄 모르는데?
야, 세이지야, 네가 잘하는 건 알겠는데 그것도 해.
또 싸움이야? 과거에 어떤 싸움이든 이제 좀
설치도 해, 새끼야. 어디 머리 묶은 거 뒤로 짜봐, 댕기기 전에.
Last five.
돈이 필요해.
알겠냐? 으, 진짜.
리아해라.
니, 아, 니아해라. 아, 예, 알겠습니다. 네.
이럴 때 복도 한번 파줘야 돼.
위치 조커.
아니지, 이럴 때? 코 한번 파줘야 돼.
완벽.
어디서 죽은 거야?
적 포착.
위에 하나? 오!
세 명 처치.
오.
보여주나? 붙였네?
저리 비켜!
왜 웃어요? 왜 웃냐고요?
체임버 귀여워.
간다!
<laughs>
진입한다. 함정이 파괴됐어. 아깝게. 저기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! 잘했어요! 역시 카노카미 카구라. 아, 히노카미 카구라. 대충 알아들었잖아. 알려줘서 고마워요.
간다!
히노카미 알았다고. 그만 얘기하라고. <laughs>
너무 멀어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난 잘 쏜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천천히.
핑 찍어주세요, 형.
이겼다.
<laughs> 그래, 잘했어.
감사합니다. <laughs>
공수 교대.
아, 근데 킬은 줄 수 있으니까. 킬하라고.
아, 확실히 젊은 애들 반응 속도 못 따라가겠네. 체임버처럼.
스카이님, 스카이님.
저처럼요?
에? 예?
야, 근데 내가 너보다 나이 많을 것 같은데? 근데 내가 님보다 나이 많을 것 같은데.
가자.
체임버님 저 스물일곱이에요.
자, 됐다.
나랑 동갑인데?
아, 진짜요?
이동 준비 완료.
어,
너 스물일곱이 웃겨?
어, 체임버님 목소리 어디서 많이 들어봤는데?
까비! 조졌다. 너 스물일곱이 웃기냐?
쿠챠 아니야?
아니야?
좋다.
아, 쿠챠네.
A의 적 발견.
아,
탈출!
아, 쿠차네.
재장전 중.
<laughs>
아주 잘 걸어.
이지.
아직 안 돼.
이지.
쿠챠님 조용히 해주세요.
네.
방해됩니다.
제이님 힐 좀요. 제이님 힐 좀요. 힐 좀요.
여보세요.
제이님.
아, 니, 니, 혼자서 할 수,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한 명 죽여라.
아니에요.
<laughs> 얘네 봐봐.
아니에요. 아니에요.
우.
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.
내려갔다, 내려갔다.
좋았어.
이 상대편한테 일코 주죠.
너무 멀어.
왜요?
함정 발각.
빨리 죽여, 세이지.
농락 좀 하게요. 농락 당하셨네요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제트 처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이겼다.
십 초 남았습니다.
클러치시
그렇지, 뽀뽀. 뽀뽀해줄게, 개웃겨.
이겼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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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겼다. 기모띠.
고생하셨습니다.
뽀뽀해줘야지.
클럿.
수고, carry.
수비팀 승리.
알았나? 이제 세상을 바로잡는 거야.
Carry, carry! Easy carry!